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서울 서초동 상속 로펌, 상속 전문 로펌이라고 얘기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원래 전문은 개인한테 붙는 용어이기 때문에 법인은 전문 로펌 이게 안 된다고 합니다. 변호사법 위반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상속 로펌입니다. 저희는 상속에 특화되어 있고 상속 전문 변호사들이 만든 모여있는 법무법인입니다. 법무법인은 법률사무소, 그러니까 변호사법인입니다. 예. 저는 서초동에서 상속만 만 13년째 하고 있는 이재호 사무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전에 제가 유튜브에 이제 이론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이제 얼마 전에 저희가 이제 판결을 받았습니다. 판결을 받아가지고 지금 항소가 지금 돼 있는 상태의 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 1986년입니다. 86년, 네. 80년에 어머니가 압구정동입니다. 이게 압구정동 아파트를 7,600만 원에 분양을 받았습니다. 누구 이름으로? 네, 아들 이름으로요. 이거를 어머니가 분양대금을 다 내주셨어요. 예. 근데 이게 어머니가 이게 2018년에 사망하셨습니다. 자, 이때 이 압구정동 아파트가 얼마냐? 네, 26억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저희가 작년에 청구취지 변경을 했거든요. 근데 2021년에 시가는 얼마냐? 이게 39억입니다. 자, 이 사건이 지금 가족도는 이렇게 됩니다. 예. 아버지는 오래전에 돌아가셨고요. 네, 어머니가 계시고, 네, 일남, 네, 삼녀가 있습니다. 네, 아버지는 옛날에 돌아가셨다고 그랬죠? 네. 어머니가 모든 재산을 일남에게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망하셨죠. 네, 사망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류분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아마 제 기억으로는 1억, 한 명당 네, 한 8억 3천, 네. 8억 3천만 원 정도, 예, 유류분으로 이제 판결을 받은 걸로 기억이 됩니다. 예. 지금 이제 뭐 양쪽에서 지금 항소된 상태입니다. 아직 뭐 변론이 잡히진 않았습니다. 예. 이 사건에서 뭐 여러 가지 쟁점이 있겠죠, 당연히. 예. 유류분이라는 게 그 개별적인 증명을 하나씩 다 증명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뭐 대원 같은 경우는 뭐 1억을 빌려줬는데 왜 안 주냐, 뭐 그 1억을 줬는지 뭐 갚았는지 이것만 이제 딱 증명을 하면 되는데, 증여가 이 상속이나 유류분 같은 경우는 증여재산의 규모에 따라서 내가 반환받을 게 틀려지기 때문에 그 하나하나 하나를 다 증명을 해야 됩니다. 자, 1986년도에 어머니가 아들 명의로 그 아파트 분양을 이제 받아가지고, 예, 분양대금을 냈습니다. 자, 첫 번째, 이거를 반환받기 위해서는, 예, 이거를 증명을 해야 됩니다. 뭘 증명을 하냐? 네. 어머니가 분양대금을 납부한 거. 등기부 등본에는 어머니가 안 나옵니다. 그렇죠? 이런 거죠. 뭐 아버지가 아들 명의로 부동산을 사줍니다. 예. 뭐 옆집 사람한테 뭐 이사장, 내 이사 갈 건데 내 집 살려? 그래요, 내가 사지 뭐. 우리 아들 명의로 사줄게. 살게 내가. 자, 그럼 옆집 아저씨에서 내 아들 명의로 바로 넘어갑니다. 나는 안 나옵니다, 그게. 그죠? 네. 그리고 뭐 이 매매계약서라든가 이런 것도 시간이 오래 지나면 없어집니다. 이게 등기소도 5년밖에 보관 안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리고 특히 86년도 같은 경우는 계좌 자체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계좌 내역으로 뭐 어머니가 돈을 냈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압구정동 아파트에서 돈을 받으려면, 내가 유류분을 받으려면 이거를 증명을 해야 됩니다. 증명. 이거는 증인만 갖고는 안 되고요. 예. 객관적 자료.
객관적 자료나 객관적 정황에 의합니다. 이런 거죠. 우리 아버지가 내가 3살 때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내가 군대 가 있는데 내 명의로 아파트를 샀습니다. 자, 이거 내가 샀을까요? 어머니가 사주셨을까요? 어머니가 사준 겁니다. 이건. 군대 가 있는 놈이 무슨 돈이 있습니까? 그죠? 네. 어떤 경우는 대학생 경우에 부동산을 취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사건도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바로 결혼했습니다. 그때 피고가. 근데 피고라는 게 이게 이제 둘째가 유증을 받았기 때문에 둘째만 피고를 잡았는데 장남이 결혼을 27살에 딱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3개월 만에 어머니가 면목동에 2층 주택을 사줍니다. 근데 어머니는 안 나오죠. 장남 이름으로 나옵니다. 그냥 곧바로 산 걸로. 저희가 지금 감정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이거는 저희가 이제 속된 말로 그러거든요. 이건 못 빠져나간다고. 아무리 얘기해도 판단, 이게 일반 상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반 상식. 예, 상식적으로 27살짜리가 뭐 말로는 뭐 알바를 했다, 뭐 했다 다 얘기합니다. 그렇게. 근데 사실 어렵습니다. 예. 뭐 처갓집에서 돈 못 해줬다고 막 주장합니다. 근데 안 됩니다. 그거. 그럼 계좌 내놔봐. 그리고 일반적으로 모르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결혼할 때 남자가 집을 준비하는 거지 처갓집에서 준비하지 않습니다. 처갓집에서 준비하면 그 명의를 자기 딸이나 또는 공동명의로 하지 사위 명의로 안 합니다. 내가 딸을 사주는데 왜 사위 명의로 합니까? 그거를. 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못 빠져나갑니다. 자, 그래서 이런 객관적인 자료나 정황으로 이제 증명을 하게 되고, 그리고 증인도 거들어주게 되죠. 자, 이 사건은 86년도에 어머니가 아들을 명의로 사준 겁니다. 자, 근데 이게 증명이 됐습니다. 자, 이게 증여로 이제 인정되는 쪽으로 분위기가 몰고 가졌습니다. 이게. 그러다 보니 이제 아들도 느끼는 거죠. 아, 느낍니다. 아, 이거는 못 빠져나가겠는데. 네. 자, 그렇다고 포기하나요? 포기 안 합니다. 아들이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 내가 증여받은 거는 돈이다. 부동산이 아니고.
어머니가 7,600만 원 이거 준 거다 나한테. 이거 준 거니 대법원에 판례하면 물가 상승을 곱하면 된다 이거. 예, 물가. 그러니까 따져보니 지금 1억 5천이다. 예. 결국 나는 1억 5천 받은 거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예, 그렇죠. 만약에 현금을 7,600을 받았다면, 현금을 7,600을 받았다면 이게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하거든요. 예, 현금, 증여의 현금 있죠. 곱하기 그 사망 당시, 예, 사망 당시 물가 나누기 증여 당시 물가. 물가해서 이 나온 금액을 이제 그 특별수익, 예, 유류분의 이제 그 기초재산에 산입되는, 예, 특별수익으로 잡습니다. 네. 자, 근데 사실 물가라는 게 뭐 그렇게 많이 주지 않습니다. 보시잖아요. 이 86년도에 7,800만 원짜리가 2018년도에 26억 됐습니다. 네. 그쵸? 죽었다 깨도 물가 상승률이 26억이 될 수가 없어요. 7,800이. 물가 상승률 반영하면 1억 5천입니다. 이게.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네, 얼추 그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자, 1억 5천을 기준으로 주면 됩니다. 이게 유류분이 8분의 1이기 때문에 8분의 1이다 보니 뭐 한 2천만 원씩 주면 됩니다. 뭐 2천만 원 주지 뭐. 그래, 어차피 증여를 빠져나갈 수 없기 때문에 피고는 7천만 원을 증여받았다고 주장을 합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가 그냥 있을까요? 네, 아니죠. 당연히 아닙니다. 우리는 이거라고 얘기합니다. 이거. 너가 증여받은 건 분양대금이 아니고 낙포동 아파트야 그냥. 왜? 어머니가 사줬잖아. 사줬다는 얘기는 그 대상이 아파트라는 얘기야. 네가 아파트를 사는데 어머니가 보태준 게 아니고 어머니가 사준 거야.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저희는. 그러니까 얼마야 너? 26억이야. 그러니까 곱하기 8분의 1이면 4, 8, 3, 7, 21. 그쵸? 3억. 또 5억이 남죠. 아니, 3, 7 아니구나. 8이구나. 예. 3, 8, 2. 그러네. 예. 한 2억 2천. 네. 3억 2천만 원. 약 3억 2천 넘습니다. 예. 3억 2천을 내놔야 돼. 이렇게 합니다.
자, 어느 쪽이 맞을까요? 이게 나중에 이제 또 말씀을 조금 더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거에 따라서 이쪽이냐 이쪽이냐, 그러니까 아파트 자체를 증여한 거냐 아니면 분양 대금을 증여한 거냐에 따라서 3억이 차이가 납니다. 3억이 최소, 네, 최소 3억이 차이 납니다. 이게 지금 우리 원고가 3명이었습니다. 9억입니다. 9억. 3명이니까. 이쪽이냐 이쪽에 따라서 피고 입장에서는 9억이 왔다 갔다 합니다. 우리는 한 명당 3억이 왔다 갔다 하고. 예. 자, 어떤 게 맞을까요? 인정은 이쪽으로 됐습니다. 예, 26억. 이거 저희가 온 겁니다. 예, 저희가 이렇게 해서 3억 2천 받았습니다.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중요한 건, 그러면 항상 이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어떤 경우에는 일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가 실질적으로 대구 사건에서 저희가 이렇게 주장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 그것이 인정돼서, 물론 그때도 원고였습니다. 저희가. 예, 그렇게 인정이 돼서 저희가 그거에 그 현금, 그 아버님이 그때 증여해준 현금에 물가 상승을 반영을 해서, 예, 반환을 받았습니다. 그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 예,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저희가 이걸로 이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사마다 조금씩 틀립니다. 그러니까 어떤 때는 부동산 증여가 되고 어떤 때는 현금 증여가 됩니다. 예, 물론 우리가 원고일 때는 이쪽으로 좀 더 많이 주장을 하죠. 그리고 피고일 때는 이쪽으로 많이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어떤 때는 또 원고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피고일 때 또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뭐 피고인데 옛날에 뭐 부동산을 사줬습니다. 예, 부동산 사줬어요. 근데 그게 하천부지로 전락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면 이게 낫죠. 예, 하청공제 돈이 안 되니까. 그죠? 예. 그래서 조금씩 이제 그런 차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거는 저희가 이렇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항소를 했습니다. 왜 항소를 했냐? 예. 다른 부분들이 물론 조금 저한테 다 받아들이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아까 제가 3억, 여기는 이걸로 하면은 2천만 원을 받을 수 있고, 네, 그렇죠? 이걸로 하면 3억 2천을 받을 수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3억이 왔다 갔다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자, 원래 유류분은 곱하기 8분의 1, 지분을 이전받는 게 원칙입니다. 그렇죠. 예. 근데 지분이 아니고 돈을 받을 때는, 자, 이게 3억 2천이 되는 게 아니고요. 곱하기, 자, 8분의 1을 받습니다. 네. 그러면, 자, 26억 분의 3억 2천입니다. 자, 이게 8분의 1입니다. 네, 요게. 자, 요렇게 그대로 대입이 됩니다. 그대로 대입이 돼서 어떻게 되냐면, 최종 받을 돈이 3억 2천 곱하기 39억 나누기 26억. 네. 이렇게 하면 이 돈이 얼마가 나오냐면, 자, 요게 50%가 뛰었습니다. 지금 이게 두 개를 나누면 13억이죠. 자, 13억 올라, 이게 13억 오릅니다. 예. 그동안 이제 막 폭등해가지고 3년 만에 3억이 떴습니다. 아니, 50%가 떴습니다. 13억. 자, 그럼 3억 9천 원래 받았어야 되는데, 요게 그만큼 뛰니, 요것도 뜁니다. 요것도 뛰어가지고, 자, 그럼 이게 50% 얼마죠? 1억 6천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4억 8천입니다. 이게. 결국, 이게 어디까지 보냐면, 자, 보세요. 자, 이걸 기준으로 하면 4억 8천입니다. 이걸 기준으로 하면 3억 2천만 원입니다. 그쵸? 네. 자, 4억까지 갔습니다. 드디어. 자, 4억 8천만 원까지 갔습니다. 여기는 2천만 원입니다. 자, 왜 이런 차이가 벌어질까요? 이게 도대체 몇 배 차이라는 겁니까, 이게? 이게 지금 4억 6천만 원 차이 납니다, 이게. 예. 한 명당 4억 6천입니다. 곱하면, 곱하기 3명이거든요. 4, 3, 12, 12, 6, 3, 18. 13억 8천입니다, 이게. 예.
이 부동산이, 이 압구정동 아파트가 분양 대금을 증여한 거라고 인정이 되면 2천만 원만 주면 됩니다. 한 명당. 근데 아파트를 준 거라고 되는 순간 4억 8천입니다. 한 명당. 6천만 원을 줄 거를 6천만 원, 셋이니까 6천만 원입니다. 근데 부동산으로 가는 건 13억 8천만 원입니다. 무려 13억 2천만 원 올라갑니다. 이게. 그죠? 이게 제가 이 유류분, 네, 유류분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전에 유튜브에서. 자, 이게 뭐 부동산 증여냐 아니면 현금 증여냐, 이게 논란이 될 때가 있다. 그리고 이럴 때는 부동산 증여고 이럴 때는 현금 증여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또 길어지니까. 그래서 이게 어느 쪽이냐에 따라서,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뭐 그 말씀도 드렸고, 그 돈으로 청구할 때는 사실시 변론 종결시로 반환을 받는다. 그러니까 지분 계산은 상속 개시 당시로 계산이 되지만 돈으로 받을 때는 그거를 지분이 아닌 돈으로 받을 때는 현재 시가로 다시 계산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신뢰가 이겁니다. 예. 그러니까 들을 때는 뭐 그런가 보다 합니다. 예, 그런가 보다. 그리고 심각성 모릅니다. 예, 그렇죠? 네, 당해보면 압니다. 예. 실제로 벌어져 보면 이게 얼마나 큰 차이를 불러오는지, 예. 이게 어느 쪽으로 발을 내딛느냐에 따라서 자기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실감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제 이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이 이제 말씀을 하세요. 뭐 잘 보고 있다 이렇게 이제 상담을 오셔가지고 하시고 하는데, 들으실 때 제가 이제 지금 이제 사례를 말씀을 드리는 게 강의 형식으로 많은 지식을 전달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했지만, 아, 그것만 갖고 좀 부족하지 않겠느냐. 예. 왜냐면 교과서 갖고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교과서가 아닙니다. 실무지. 그죠? 예. 내가 재판을 실제로 했을 때 뭐 이길 수 있느냐 없느냐, 내가 얼마나 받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뭐, 좀 뭐지, 그 이론이라는 건 이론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한테는. 그죠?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아닙니다. 네. 자, 입에 한번 걸렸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한번 들으시면 이해가 좀 이제 쉽게 되고 몸에 잘 안 잊어버립니다. 왜냐면 실감이 나니까. 보세요. 2천만 원과 4억 6천입니다. 6천만 원과 13억 8천입니다. 네, 그죠? 그거 어디서 갈리냐? 여기서 갈리는 건데, 여기서. 예. 여기냐? 여기냐? 거기서 13억이 왔다 갔다 합니다. 요거냐, 요거냐. 그죠? 예. 그러면 언제 일로 가고 언제 일로 가느냐? 저도 모릅니다. 왜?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모른다는 게 아니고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 일도양단식으로 말씀을 드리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소송을 하시게 되면, 그러니까 만약에 소송을 하시게 되면, 네, 요 문제를 항상 주의 깊게 이런 문제가 있으면 주의 깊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쪽으로 갈 거냐, 아니면 이쪽으로 갈 거냐. 그죠? 항상 이게 요거를 주의 깊게 생각을 하셔야 나중에 그 황당한 일이 안 나옵니다. 예. 자, 오늘은 이렇게 토요일입니다. 사실 옷이 이제 뭐 이거잖아요. 예. 오늘 일이 있어가지고 나왔고, 그 얼마 전에 저희 대표님이 손님이 오셨는데 그 요즘 유튜브가 잘 안 올라온다고 말씀하셨다고, 그래서 대표님이 아, 유튜브 또 올릴 겁니다 라고 말씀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제 또 그 실무 직원하고 셋이서 네, 8시 정도까지 일을 하고 나가서 네, 또 한잔 하고 자리가 없었습니다. 어제. 오, 삼겹살집, 웬만한 삼겹살집은 자리가 다 만석입니다. 예, 8시인데. 그래가지고 뭐 새로 생긴 집이 있어가지고 가보니까 거기 새로 생기고 조용하고 그래서 거기서 한잔 했습니다. 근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유튜브를 뭐 말씀드리지만 전문적으로 올리는 사람은 아닙니다. 제 직업 자체가 네, 사무장입니다. 서면 사무장. 네, 서면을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짬 시간을 내는데 주중에는 거의 시간을 못 냅니다. 제가 주말에 시간을 내야 되는데 주말도 일이 있다 보니까 제가 그동안 조금 이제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유튜브를 찍게 됐습니다. 뭐 앞으로는 좀 더 실무적인, 네, 좀 더 살아있는 살아있는 여러 가지 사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좀 생생하게, 그게 또 쉽게 막 와닿습니다, 이게. 그래서 그렇게 할 예정이니까 그렇게 알고 그 유튜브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뭐 오늘 단풍이 절정이랍니다. 이번 주가 설악산이. 그래서 단풍놀이 잘 하시고 저는 일을 열심히 할 테니까 이렇게 한 주를 보내시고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